저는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기로 했어요. 한우다, 한우. <laughs> 자, 오늘 주포 2연장 딸이만 탑니다. 아시겠죠? 2연장 주포 딸이만 탑니다. 얘도 2연장이네. 아주 좋아. 11, 11, 11이니까 2연장, 주포 2연장 딸이만 탑니다. 모두에게 빼빼로를 나눠주겠다는 생각으로 저는 썬더러를 픽했고요. 맞아. 빼빼로 비싸기만 하고 아무 쓰잘데기 없으니 고기 먹어라. 고기 반값이다. 우울할 땐 고기 앞으로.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laughs> 들켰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아니야. 빼빼로는 먹으면 살쪄요. 근데 고기는 먹으면 살 안 쪄. 다 살로 다 그 근육으로 간다고요. 근육. 말대꾸 하지 마! <laughs> 말대꾸 하지 마! 한우 살 안 쪄요. 다 근육으로 갑니다. 매우 강해지는 거예요. 매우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다들 고기를 먹으세요. 과자 쪼가리 이런 거 말고. 캠 뭐 살지 같이 골라봐요? 아니야. 뱃살은 오래 앉아있으면 그렇게 돼요. 아, 나 이거 꺼야겠다. 그렇지? 이거 다 왜, 다 UI 다 왜, 다 리셋돼 있냐?
네, 도희님이 저번에 주셔가지고. 조용히 하세요. 아, 나 저기 워십님은 많이 들어보셨어. 제 방송 정말 오래된 시청자분이셔가지고. 단골이에요, 단골, 저분. 네. 조용히 하세요. <gasps> 탄 퍼지는 거 봐. 씨. 와, 탄 퍼지는 거 봐. 너무하다. 8년이요? 무슨 8년? 나 8년이나 됐어? 나도 모르던 내 역사가 있는 건가? 불 더럽게 한다네. 아, 그래요? <laughs> 나도 내 유튜브를 몰라. 부왕, 부왕, 부왕. 아! 내 고백을 받아주렴. 옛날에 그 월탱 하던 그 영상이구만. 월탱 할 때 그 당시 영상이구만. 스몰렌스크. 앞으로 안 가네? 뒤로 가네? 이게 뒤질라고. 저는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기로 했어요. 봐봐. 애들이 다 따뜻해지잖아. 얼마나 좋습니까? 애들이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한 것이에요. 스몰렌스크 할란드 안 보고 이쪽 보네.
안 맞는 게 이상하지. 섬에 붙자, 그냥. 오잉? 조용하다고요? 뭐지? 에이! 따뜻한 마음을 또 전달한 것이에요. 끼워드렸어요. 뭐지? 이 따뜻하다. 아이, 따셍. 뜨셔, 뜨셔. 할란드 죽을라가네. 뭐야, 근데 쟤? 뭐해? 할란드 뭐해? 불이 안 났다고? 조금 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려야겠네. 굉장히 삭막하게 살다 오셨나봐요. 아, 그렇지. 이렇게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나이스. 할란드 사망.
차가운 녀석. 이제 몸이, 이제, 어? 그거 하네, 이제. 연애하네, 이제, 저기서. 이제 외로우니까 연애하네. 엄마, 필립님 어서오세요. 아까 건축 게임 하시던데. 도시 건축 게임. 아! 마음이 차가운 녀석은 빨리 죽어야 되는 거예요. 저거 스몰 잡고 가면 되겠네. 아, 나의 마음을. 그렇지. 아, 정말 마음이 따뜻한 녀석이에요. 내 각 나와요? 완전, 완전 섬에 뒤에 있으면은 못 보는데? 차가운 녀석. 사랑이 식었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헐. 마음이 너무 차가운 녀석이에요. 너무 맴이 아픈 것이에요. 아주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려야겠어. 야, 저거를 저렇게 피했다고? 친 건가? 그렇지. 아, 죽지 않고, 어? 저의 사랑을 받아줬어. 또 나의 마음을 받아줄 녀석이 나타났고.
그렇지. 아, 따뜻해졌어. 아, 두 배로 따뜻해지네. 다른 쪽도 따뜻하게. 좀 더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 불이 꺼져버렸어. 죽기 전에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려야겠어요. 마지막 잎새 같은 거지. 그래, 그렇게 회복을 하라고. 그렇지. 아, 또 불이 붙어졌어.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군. 아, 회복까지? 야, 부모인이요? 그렇지. 아, 또. 가시는 길 제가 따뜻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춥지는 않으시겠죠? 더 춥지는 않겠지, 이제. 야마토가 15,000 딜을 주네. 세상에. 와, 개 아프네. 나 팬다고 뭐 상황이 달라질 건 없을 텐데. 고사. 아!
아, 요시노 다 박살났어. 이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호로록! 카라미노몬! 카라미노몬! 마음이 차가워서 죽었다. 마음을 따뜻이 해야 되는 거예요. 뭐야 저거. 가다 말아 이거. 서버 상태가 약간 메롱한데? 와. 그렇게 나의 사랑을 받아주렴.
아르페지오 보이스 다 삭제됐다고요? 진짜? 아닌데? 있는데? 그거 다시 그 함장 태워서 한번 타보세요. 그거 모드 저기 사운드 파일을 안 받은 걸 수도 있어. 다 군조도 안 태웠는데 갖고 있는데? 나의 사랑을 받아줘! 당신의 마음을 뜨겁게! 아이씨, 죽어 그냥. 가질 수 없으면 죽여버려 그냥. 가질 수 없으면 죽어버려. 뭐야, 게임 꺼졌어 왜. 하여간 씨, 워쉽 이거예요. 와, 고백 안 받아줌. 고사, 드레드노트, 내화. <laughs> 다 불태웠다. <laughs> 다 불태워버려 그냥. 아, 이게 가질 수 없으면 죽어야 돼. 그냥 죽여버려야 돼.